먼저 아쉽게 LG 가을 야구는 오늘을 막을 내리겠습니다. 지금 좀 아쉬움이 크실 텐데 좀 오늘 경기 돌아보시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올 시즌 굉장히 아쉬운 시즌이고요. 그렇지만 저희 선수들 한 시즌 동안 최선을 다해서 했고 정말 고생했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팬들이 올 시즌 정말 열정적인 응원을 해주셨는데 팬들이 원하는 성과를 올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또 올 시즌 부족했던 부분을 분명히 채워서 내년에는 좀 더 높은 곳에서 포스트 시즌을 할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 올 시즌 한 해 동안 정말 열정적인 응원 해주셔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KT와 힘든 경기를 하고 이제 플레이오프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참 여러 가지 힘든 점이 있었는데 좀 플레이오프 전체를 돌아보자면 좀 어느 점이 아쉬웠고 좀 느끼신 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올 시즌 전체적으로 포스트 시즌도 마찬가지고 중간 투수들이 성장을 하지 못하면서 어려운 시즌을 보냈고, 또 포스트 시즌에서도 어떤 중간 투수들의 어떤 성장이 안 되면서 어려운 경기를 했고, 이런 부분들을 마무리 훈련부터 잘 채워서 내년 시즌은 좀 더 높은 곳에서 포스트 시즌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을 잘 보완하셔서 이제 내년 시즌 준비하실 텐데 내년 시즌 위한 각오 팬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 시즌 한 시즌 동안 정말 많은 응원을 해주셨는데 팬들이 원하는 어떤 성과를 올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무리 훈련부터 올해 우리가 부족했던 부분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준비해서 내년 시즌은 좀 더 높은 곳에서 포스트 시즌 시작하고 팬들이 원하는 성과를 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먼저 한국 시리즈 진출 정말로 축하드리고 지금 오늘 경기 총평과 소감 부탁드립니다.
오늘 뭐 투수 레이스 선수가 오늘 올해 진짜 최고의 활약을 해줬고 오늘 또 해결사 역할은 또 강민호 선수가 해결사 역할 해가지고 우리가 한국 시리즈 갈 수 있는 교두보를 만들어준 것 같아요. 네.
참 오늘 점수가 좀처럼 나지 않았는데 강민호 선수의 한 방으로 결정됐습니다. 그 순간 좀 돌이켜보자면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양쪽 투수들이 워낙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오늘 엔스도 너무 구위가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후반에 엔스가 내려가고 나서 좀 승부를 봐야 되겠다 그런 솔직히 좀 초반 마음이 좀 있었는데 또 거기서 또 강민호 선수가 또 홈런으로 또 해결해줘가지고 우리가 또 그 다음에 또 불펜이 또 잘 막아줘가지고 우리가 한국 시리즈 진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레예스 선수가 100개 가까운 투구수를 던지고 7회에 또 나올지 좀 몰랐었는데 좀 다시 레예스 선수를 투입하신 이유가 있다면 좀 어떤 결정일까요?
투구수는 좀 있었지만 구위가 떨어지지 않았다고 판단을 했고 투수 코치랑 의논해가지고 만약에 주자가 나갔으면 이제 교체할 타이밍을 좀 보고 있었는데 또 3자 원패로 잘 막아줘가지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또 승기를 잡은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강민호 선수가 홈런도 홈런이지만 오늘 도루 저지에서도 좋은 역할을 해줘서 그 부분의 평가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플레이오프 준비하면서 강민호 선수가 만약에 LG가 올라오면 뭐 LG 선수들이 많이 뛰기 때문에 그런 준비를 많이 했고 오늘 그런 준비한 성과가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럼으로써 우리가 0대0으로 계속 타이트하게 갈 수 있는 교두보를 만든 것 같아요.
사실 한국 시리즈에 오른 것은 축하드리지만 타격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남아서 팬들의 걱정도 큽니다. 이 부분을 한국 시리즈 전까지 좀 보완하셔야 될 텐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뭐 타격이야 이제 좋을 때 나쁠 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대구에서는 또 좋은 모습이었는데 잠실 와서 조금 이제 타격 페이스가 떨어졌는데 이제 한국 시리즈 올라가면 거기서 또 분위기를 타서 또 좋은 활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이틀 동안 준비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틀 뒤에 기아랑 첫 경기를 치는데 쉽지 않은 상대일 텐데 좀 어떻게 준비하실 각오신지.
뭐 우리가 이제 뭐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고 또 그런 기세가 있기 때문에 또 기아가 만만치 않지만 또 올라가서 또 기아랑 또 좋은 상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그 구자욱 선수 사실 대타로 쓰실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뭐 다 지나고 난 얘기지만 혹시 대기 지시를 하셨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찬스가 좀 솔직히 우리가 거의 없었거든요. 예, 그런 나올 기회가 거의 없었어가지고 준비가 안 돼 있었고 또 강민호 선수가 또 홈런으로서 또 우리가 1점을 놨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뭐 구자욱 선수는 조금 우선 대기를만 하고 있었어요. 네.
원태인 선수도 오늘 뭐 상황에 따라서 투입할 수 있다는 얘기 하셨었는데 뭐 투입 안 하신 거면 이제 원태인 선수는 한국 시리즈 준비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레이스 선수가 워낙 구위가 좋았기 때문에 7회까지 솔직히 던질 줄 몰랐지만 7회까지 던져줬기 때문에 원태인 선수는 다음을 좀 준비했었고요. 예, 그리고 또 레이스 선수 내려가면서 또 우리 불펜들이 또 잘 막아줬기 때문에 오늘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원정 팬들 정말 많이 오셨는데 팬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모습으로 또 한국 시리즈를 갔기 때문에 한국 시리즈에서도 우승할 수 있도록 우리 선수들과 같이 더 힘내서 꼭 우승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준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한국 시리즈 진출 정말로 축하드리고 지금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기쁘고요. 좀 힘든 경기였는데 그래도 제가 또 결정적인 홈런을 쳐가지고 제가 한국 시리즈를 후배들이 이끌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예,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KBO 최다 경기 출장 기록 갖고 계신데 한국 시리즈 출전 경험이 없다는 게 항상 마음에 걸리셨을 텐데 좀 이 한이 이제 풀어졌습니다. 지금 어떤 기분이신지.
여기까지 오는데 한 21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고 이제 뭐 한국 시리즈 진출에 뭐 그것보다도 이제 올라가서 우승까지 할 수 있도록 선수끼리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이제 한국 시리즈 올리셨지만 여기서 끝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제 한국 시리즈에 임하는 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분위기는 최고조로 있고 모든 선수들이 지금 잘 똘똘 뭉쳐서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분위기 잘 이끌어 뭐 이어가가지고 예, 뭐 광주 가서도 첫 게임 잡으면 뭔가 분위기가 좋을 것 같은데 우선 첫 게임에 모든 걸 다 쏟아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홈런 순간을 돌이켜보자면 3볼 1스트라이크에서 직구를 받아치셨는데 좀 노리고 있던 부분인지 좀 궁금합니다.
출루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었지만 우선 한 점이 필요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뭐 제가 자신 있는 스윙을 해보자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게 홈런까지 됐던 것 같습니다.
딱 보기에도 홈런이 정말 큰 타구였는데 치는 순간 어떤 기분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뭐 쳤을 때는 굉장히 기분 좋았는데 이제 들어와서 이제 한 점 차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점수를 안 주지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구자욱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가지고 좀 팀원 전체한테 미안한 마음이 컸을 텐데 그래서 힘을 내셨을 것 같아요. 좀 어떻게?
자욱이가 뭐 열심히 하다가 부상을 당했는데 뭐 저희 선수끼리도 자욱이가 어떻게든 팀에 돌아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 자욱이도 이제 일본에서 치료 잘 받고 왔기 때문에 아마 한국 시리즈에서는 이제 또 자욱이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제 오늘도 팬분들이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셨는데 팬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잠실 야구장에 가득 메워주셔가지고 예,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선수들 오늘 잠깐만 기뻐하고 예, 또다시 한국 시리즈 올라가는데 예, 가서 한번 팬들한테 즐거운 야구 보일 수 있도록 예, 잘 하겠습니다.
질문 조금만 더 드리겠습니다. 도루 저지 상황 너무 궁금한데 1, 2회 바로 작전 야구로 이제 도루를 상대팀에서 뛸 거란 거 뭐 아마 예상을 하셨겠지만 어떤 좀 대비를 하셨는지 자세라든가 이런 게 도루 잡으실 때 조금 다른가 하는 싶은 모습도 좀 있었거든요.
아무래도 레이스 선수가 퀵모션이 좀 크기 때문에 저쪽에서 초반부터 살아나가면 좀 뛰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 저도 이 시리즈를 준비하는 동안에 송구를 약간 베이스 보고 던지는 것보다도 약간 좀 주자가 오는 방향으로 좀 던지면은 그 길목을 좀 차단해보자라는 연습을 좀 했었는데 그게 또 운 좋게 두 개씩 나오면서 예, 도루를 두 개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후배들이 이제 선배 한국 시리즈 꼭 보내주고 싶다고 뭐 원태인 선수도 그렇고 구자욱 선수도 그렇고 뭐 김홍건 선수도 그렇고 매번 뭐 인터뷰할 때마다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좀 부담이 되기도 했을 것 같고 강민호 선수 그 홈런으로 좀 부담을 떨쳐내셨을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떠세요?
네.
좀?
후배들한테 우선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제 3차전을 지고 나서 선수들이 이제는 저희가 못 보내드리니까 형이 먼저 <laughs> 형이 저희를 이끌어 주세요라는 장난을 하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제가 해야 될 본문이 일단 투수로서 이제 투수의 점수를 안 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뭐 그런 쪽으로 계속 집중했는데 뭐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8회 임창민 선수가 마운드에 있을 때 올라가셨는데 직접 좀 어떤 얘기 나누셨어요 그때?
예, 뭐 삼진 잡고 조금 좋아하길래 아직 주자가 남아 있으니까 좀 더 긴장 놓치지 말고 <laughs> 좀 더 집중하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레예스 선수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시리즈 진출 정말 축하드리고 지금 소감 부탁드립니다.
Congratulations for proceeding to Korean Series. So how you feeling right now?
Yeah, I feel great. We did a really good job. I feel good with the game that we have, and yeah, we won and we go to Korean Series.
예, 지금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 모두 다 잘해줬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고, 예, 팀적으로 모두 다 이겨서 한국 시리즈 진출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사실 1차전에서도 많은 이닝 던지고 오늘도 많은 이닝 던졌는데 그런 부분에서 physical적으로 좀 힘든 부분 없었는지.
Yeah, you pitched a lot in the first game, and then also today as well, you pitched a lot for a lot of innings. So, like physically, like did you feel tired?
Yeah, just normal. I feel a little bit tired after the game, but I'm just trying to make everything possible to get the chance to win a game.
예, 경기에서 내려오고 난 뒤에는 좀 많이 피곤했지만 그래도 팀 승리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7회에도 등판했던 게 감독님 결정인지 궁금하고 감독님이 만약 그렇게 지시했다면 그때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You coming out for the seventh inning was manager's decision. If yes, then like what did he tell you?
Yeah, they asked me about if I want to go out for one or two hitters, and I said yes because I was feeling good, and I think was the best for the team. And yeah, that worked. We did it.
예, 감독님이랑 코치님께서 다가오셔서 한 이닝 더 갈 수 있냐고 물어보셨고, 그 당시 상황으로는 컨디션이 좋았기 때문에 팀 승리에 더 많이 던지는 게, 한 이닝 더 많이 던지는 게 이제 팀 승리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 이닝 더 가기로 했습니다.
또 오늘 원정인데도 정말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셨는데 그런 부분도 이렇게 투구할 때 좀 도움이 되셨는지.
Yeah, today we are like away team in here in Jamsil, but still a lot of fans are here cheering for our team. Did that help you to pitch better?
I mean, yeah, always the fans here, like I say, in the first game is incredible. And And today, yeah, they put a lot of love to us between innings. And yeah, playoff, the fans are so different, they're so loud, and I like that.
예, 팬분들이 이렇게 먼 잠실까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나도 힘이 됐고, 예, 플레이오프라서 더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큰 함성 소리로 이닝 사이에도 열심히 응원해 주셨고, 오늘 경기 때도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오늘 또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한국 시리즈가 남았는데 한국 시리즈에 임하는 각오 부탁드립니다.
What's your goal for Korean Series?
My goal is trying to do same, pitch the most inning possible to get chance to win game to the team.
예, 제 목표는 똑같습니다. 뭐 지금과 똑같은 상태로 팀 승리를 이끌기 위해서 최대한 도움을 많이 줄 거고 최대한 많은 이닝을 가져가서 예, 팀 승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까 한국말 파이팅 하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혹시 한 번 더 해줄 수 있는지 무슨 의미인지 아는지. 예.
삼성 파이팅.
예, 삼성 파이팅.
Yeah, it was really impressive to see that you saying fighting. And then can you say Samsung fighting? And do you know the meaning? Meaning of Samsung fighting? You know, fighting means?
So fighting?
Yeah, fighting.
Yeah. Yeah.
Do you know the meaning?
The meaning?
Can you do that?
그냥 얘기만 하면 될까요? Yeah, just look at the camera, please say Samsung fighting.
Yeah. Okay, Samsung fighting. Okay.
Yeah, that's it.
예, Gracias.
Thank you. 감사합니다.